오늘은 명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자분들 명품 좋아하시죠? 사실 명품에 정말 관심이 없는 여자들도 많아요. 너무 가격이 비싸서 어차피 가질 수 없다라는 마음에 억누르다 보니까 그런 소비 심리가 잠재워진 여자분들도 있지만 정말로 관심 없는 여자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여성들은 예쁜 가방, 예쁜 옷, 예쁜 슈즈 이런 거 너무너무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인간의 본능이에요. 부끄러워할 것도 없고 남들 시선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보통 속물이라고 막 비난하고 뭐 된장녀, 사치녀 엄청나게 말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돈 좋아하는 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니고 남성이 여성을 좋아하는 거 너무 자연의 섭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일단은 인정을 해야 돼요. 어, 나 너무 밝히는 거 아니야? 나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면 인생이 되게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 걸 거스르고 지키지 못한 조상들은 대부분 살아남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그래서 예쁜 거 보고 좋아하고 지위에 현혹이 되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간의 본성을 너무 심하게 부정하고 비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어쩔 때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돈을 좋아하면 안 된다, 성실하게 벌어야 된다, 여러 가지 사회화와 학습을 통해서 뭔가 죄의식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그걸 계속 부정을 하고 나는 돈을 좋아하지 않아, 돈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어, 인생 전부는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어, 자신을 합리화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게 정말 돈을 많이 가져보고 내가 모든 걸 다 누려본 사람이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고 행복 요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멋있고 설득력이 있는데, 돈을 벌 가능성이 낮고 능력도 없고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이 돈은 나쁜 거야, 또는 제대로 데이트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외모도 안 되고 관리도 안 됐고 성격도 안 되는 남자가 예쁜 여자는 다 별로야, 다 성격이 이상해, 한 번도 예쁜 여자 사귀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기의 심리적 오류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자신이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짓밟고 까면서 스스로를 위로하는 거죠. 그런 남자도 있었어요. 예전에 모델, 연예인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그런 여성들에 대해서 쟤네들은 사생활 안 좋을 거야, 머리 비었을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부정적으로 디스하는 남자들이 있는 거예요. 제가 자세히 들여다봤거든요. 그 사람을. 특징들이 뭐냐면 그런 여자를 사귀어본 적도 없고 더군다나 그런 여자를 사귈 만한 능력도 안 돼요. 그런 여성을 다 만나보고 경험을 해보고 화려한 직업의 여성보다 내면이 더 잘 가꿔진 여자가 자기 더 마음에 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멋있잖아요. 근데 자기는 근처에 가지도 못할 성향이면서 갖지도 못할 거 내가 깠다, 그런 여자 나 싫어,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하고 자의식 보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하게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거스르고 본능을 누르려고 하고 그걸 부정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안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laughs> 장황하게 또 얘기한 이유는 명품이라는 자체가 사실 생필품이 아니잖아요. 예쁜 핸드백이 없다고 해서 굶어 죽지도 않을 뿐더러 사실 인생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그런데 왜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명품 소비가 많냐? 이 명품을 구매하게 되면 나의 소중한 자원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생존을 위협을 받을 수 있잖아요. 돈이 남아돌아서 명품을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도 베블런 효과가 계속 나타나고 명품 소비가 늘어나는 거는 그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누구나 자신의 지갑을 열 때, 이 물건을 가졌을 때 내 가치가 더 올라갈 것인가, 혹시 내 체면이 구겨지지 않을까, 이런 걸 많이 계산을 하거든요. 그럼 당장은 내 자원은 나가는 거지만 예쁜 명품백을 하나 가지고 있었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 열심히 살았구나 라는 거 생각할 수도 있고, 왜냐면 옛날 생각해보면 나이키 신발 그거 하나를 신어도 진짜 행복했던 시절 많았잖아요. 나이키 신발 하나에 다 가진 것처럼. 그런데 지금 뭐 나이키 신발 하나를 가지려고 엄청 막 고민할 정도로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의 소비가 올라갈수록 나의 삶의 레벨이 올라가는구나 생각하는데, 명품은 정체성을 구매한다 뭐 그런 말 들어보셨죠? 사실은 명품은 나의 지위를 구매하는 거예요. 인간이 무슨 지위가 있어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그 서열에 맞춰져서 살아왔어요. 집 퀄리티, 사교 문화 퀄리티, 이 퀄리티를 따지고 끼리끼리 뭉치려는 그런 문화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지위를 올리고 싶어 하거든요. 내가 이 가방을 들었을 때 비슷한 취향을 가진 짝을 만날 수도 있고, 내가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세련된 여성으로 보일 수 있고, 그런 이미지를 사면서 나의 지위를 높여가는 거죠. 우리의 조상들은 더 자신을 가꿔서 우두머리 수컷에게 번식의 기회를 가지려고 노력을 했었기 때문에 나의 가치를 올리는 것에 여자는 훨씬 더 많은 지출을 소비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명품을 사고 싶어하고 거기에 좀 무리하게 지출하는 거는 사실은 인간 본성이고 그게 나쁘다고 저 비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 펜디 영상에 어떤 남성분이 쇼핑하는 여자만 걸르면 돼 막 이렇게 적힌 글이 있었어요. 근데 <laughs> 종류별로 명품을 다 사줄 수 있는 남자가 나는 이런 경험 해봤지만 다 필요 없다, 여자들 생각보다 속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설득력 있는데, 에코백 하나 사줄 능력 안 되는 남자들이 저런 여자는 걸러야 돼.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여자들도 그 남자 관심 없고요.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뭔가 한층 나아간다는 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심리적 오류를 빨리 극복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면 세상이 편해지고 자신의 발전은 진짜 눈부실 정도로 빠를 거예요. 뭐 이런 얘기가 좀 조심스럽고 비난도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만약에 한 남성이 있어요. 굉장히 능력 있는 남성이에요. 그런데 A라는 여자가 있고 B라는 여성이 있어요. 이 두 여성은 각자 한 번씩 만났다고 가정을 할게요. A 여성은 일반 디자이너 백, 그냥 기본 핸드백을 주로 사용하는 여성이고, 이 여성은 가방이 많지는 않지만 하나라도 좋은 걸 들자 이래서 샤넬백을 들고 다니는 여성이에요. 그런데 능력 있는 남자니까 생일날 가방을 사주기로 했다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A라는 디자이너백만 들고 다니는 여성과 샤넬백만 들은 B라는 여성, 이 둘 중에서 누가 더 샤넬백을 받을 확률이 높을까요? 뭐 샤넬백이 중요하다 뭐 그런 걸 얘기하자는 건 아니에요. 이 남성은 당연히 생각을 하겠죠. 디자이너백을 들고 다니는 여성은 그 여성에게 어울릴 만한 더 좋은 걸 해줘봤자 구찌, 프라다 이런 걸로 선물을 해줄 가능성이 크고, 샤넬을 들고 다니는 여성에게는 최소 샤넬 이상을 선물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그 가방을 받기 위해서 그걸 들으라는 건 아니지만 결국은 솔직히 저희 다 더 좋은 인생 파트너를 만나고 싶은 거잖아요. 여자의 최고 <laughs> 비즈니스는 결혼이란 말도 있듯이 여자들 시집 잘 가고 싶고 남자들 좋은 아내 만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남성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자기 능력을 키워가는 것처럼 여성 역시도 외모를 가꾸고 좀 더 세련되고 더 예쁜 백, 예쁜 옷을 입으면서 더 자신감도 상승을 하고 내가 다니는 곳에 따라서 만나는 남자가 달라지잖아요. 신분, 지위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반응을 할 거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렇게 진화해왔고 그렇게 살아남은 후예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솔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남자가 여자 좋아하는 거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 숨길 필요도 없고 드러내셔도 되고요. 여성 역시도 돈 좋아하고 능력 있는 남자 좋아하고 명품 좋아하고 예쁜 거 좋아하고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런 허영심이라는 거는 오히려 성장 동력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식욕도 없고 성욕도 없고 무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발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할 이유가 없잖아요. 짧게 또 요약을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 인간의 욕구와 욕망에 집중하자. 거기에 집중을 한다면 사업적인 부분도 아이템이 너무나 넘치고요. 건강, 부, 인간관계 이 세 가지 카테고리만 파헤치면 무궁무진해요. 정말로 많은 콘텐츠도 생산 가능하고 나는 절대로 남자의 능력 보지 않아. 나는 절대 여자 외모를 판단하지 않아. 자신은 그렇다 한들 다른 사람을 비난할 이유는 없고 인간의 욕구 본성에 대해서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명품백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제가 하는 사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보지만 저도 어릴 때 데이트하거나 소개팅하거나 이럴 때 신중하게 핸드백을 골라요. 너무 된장녀로 보이면 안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 때는 적당한 백을 들고 나가고 상대방한테 만만해 보이고 싶지 않고 나도 이 정도 능력 있는 여자로 어필하고 싶을 때는 비싼 백을 들고 나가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비싼 백을 들수록 비싼 선물들을 <laughs> 남자친구들이 많이 해줬었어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평상시에 그냥 아무거나 들고 소개팅 날, 기념일 날 모임이 있을 때 명품 예쁜 거 하나 정도는 어차피 한 번 사면 평생템이거든요. 좋은 신발, 좋은 가방이 좋은 곳으로 데려가고 내 삶의 질을 좀 더 올려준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허영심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투자하는 여자가 더 능력 있는 남자면 자기가 원하는 걸 많이 얻는다 생각이 들어요. 어, 이백오십을 받는다면 저는 샤넬백을 추천하지 않아요. 이삼백만 원 버는 여성이라고 하면 저희 핸드백을 <laughs> 추천드릴게요. 이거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특수피인데 브랜드가 안 찍혔다는 거 하나만으로 가격의 거품을 엄청 제거했잖아요. 제품에 대한 품질을 높이고 브랜드를 조금 낮추고 이런 전략도 괜찮고, 두 번째 방법은 샤넬백 사준 <laughs> 남자친구를 만나려고 노력하는 방법도 있죠. 예전에 끌어당김 법칙이라고 관련된 책들이 많았잖아요. 끌어당김이라는 게 가만히 앉아서 나는 이번 달에 일억이 생기게 끌어당기고 있고 뭐, 뭐 생각만 한다고 그 일억이 생기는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을 일치시켜서 그 감정을 그대로 느낄 때, 정말 내가 일억을 가졌다고 상상을 했을 때 정말 기분이 좋잖아요. 진짜 진심으로 그 감정을 일치시키고 나면은 일억을 끌어당기기 위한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를지 몰라요. 너무 가난하게 자란 소녀가 그런 결핍으로 나는 크면 무조건 돈 많은 남자 사귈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그 여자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돈 많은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들은 체형이 어떻고 외모도 좀 청순하고 그런 스타일들을 최대한 연구를 하면서 아, 너무 머리 빈 거 싫대, 책도 읽고 했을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자신이 뭔가를 강하게 원할 때, 그걸 끌어당겼을 때 그런 가능성으로 자꾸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런 상황들이 놓여진다는 거죠. 예전에 한참 뭐 등산하고 뭐 살사만 하고 운동만 하고 사실 명품 쇼핑도 안 하고 지냈거든요. 그런데 너무 저의 허영심의 욕구를 억누르고 살다 보니까 더 성공하고 싶다는 저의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허영심과 그런 욕구를 인정을 빨리 했고, 쓰는 것보다 더 많이 벌어서 쓰는 걸 상쇄할 정도로 더 열심히 벌자, 버는 거에 집중을 하자, 그렇게 <laughs> 마음을 먹으면서 열심히 이렇게 살고 있어요.